This is legendary.
잠을 못 자서 맹하네. 날밤을 새고 온 관계로 다소 말이 꼬이거나 이상한 행동을 해도 이해하시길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금 요단강 휠이 다 돼서 이제 피팅을 하려고 하는데, 뭐 일단 차를 낮춰놓으면 간섭과의 싸움이니까 대충 사전 작업을 통해서 간섭을 어느 정도는 잡아놨어요. 차고 세팅이나 오늘 이제 휠만 낄 건데, 그쵸?
이게 지금 순정 휠이죠?
뭐 순정 휠
이건 뭐예요? BMW 휠이에요?
238 휠, 238 전기형 휠이고, 그리고 새로 꼽을 휠은
네. 아, 그 휠 전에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시죠.
그렇지.
네.
저 대한민국 휠 커스텀 장인, 네, 우리 본형님, 본슬러 형님.
우리 1편, 사실은
네.
안녕하세요.
1편에서 나오셨어요.
네.
저기 뭐야, 34 종호 형님 저기 빨간 34에서 그 RS 휠을
BBS RS
예.
끼워주셨죠. 그래서 지금 저희 요단강 1호도 본형님.
휠을 직접 제작을 해주셨죠.
예.
네. 어떤 휠인가요?
이건 modena라는 휠인데요. 이제 원래는 PCD가 120이 아니라 114.3인데 120으로 다시 redrill을 한 거고, 그리고는 뭐
네. 모델명을 좀 알려주세요. 막 지금 이 페라리.
이제 modena라는 휠인데, 얘가 원래 휠 캡도 이건 순정이 아니에요.
네.
원래 순정은 좀 심심해요, 휠 캡이. 근데 이제 대부분 외국 오너들도 그렇고 이 페라리 휠 캡을 많이 꼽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만든 거고, 그냥 엠블럼 사서 만든 거고, 휠 캡 만든 거 껴서 만든 거고,
페라리 지금 이 순정에 들어가는 휠인가요, 이게?
순정에 들어가는 디자인이랑 똑같아요.
똑같은, 네.
똑같은데 이제 볼트 개수만 좀 틀려요.
똑같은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예, 엄청 오래된 휠이고, 예, 그래서
엄청 오래된 휠이죠. 진짜 클래식 휠. 그래서 뭐 이너나 아우터 배럴도 복원하는데 쉽지 않았죠.
그죠. 그리고 이제 국내 인지도는 좀 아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좀 떨어지긴 하는데 외국에서는 많이 쓰고, 그리고 뭐 생각보다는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또 우리는 또 살벌하게 많은 걸 좋으니까. 예.
타이어는 어떻게 돼요?
215지, 215 4017. 원래 205를 말하려고 했는데 포기. 이거 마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물론 뭐 더 말아타기도 하는데 솔직히 위험해서.
그렇죠. 이 정도면 괜찮죠.
얘도 저스트지. 어떻게 보면 얘도 많이 마른 거야.
저스트.
엄청 많이 마른 거지.
이거 휠 만드시면서 뭐 어떤 어려운 점이나 이런 거 없으셨어요?
이거는 원래 휠이 한 세 대분을 가지고 만든 건데, 이 modena를 검색을 해보면은 이렇게 림 끝이 RS처럼 올라온 그 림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이렇게 스텝은 스텝인데 좀 평평하게 못생겼어요.
평평해. 예.
그런데 이제 이 림으로 바꾸려고 또 다른 modena를 뿌개고 뿌개고 뭐 옵셋 맞추려고 뿌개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센터는 최종적으로 좀 낮은 걸 써야 되니까 이렇게 몇 대분을 뽀개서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림을 신품을 사면 되는데, 신품을 사면 또 비용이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중고로 만드는데, 이제 오래된 휠이니까 계속 데미지를 먹었을 테니까 이제 굴절 같은 것들이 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굴절을 최대한 핀다고는 펴는데 이 꼬다리가 힘을 못 받아요, 얘가. 그래서 이제 modena 휠 보면 어떤 오너들은 여기를 잘라요.
잘라버리죠.
잘라서 그냥 휠 캡 없이 그냥 여기다 휠 캡을 맞물려서 쓰는데, 굴절 작업을 할 때 프레스로 밀 때 여기 이제 기둥에다가 꽂고 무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통째로 떨어져 나갈까봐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거든. 이 휠 말고 다른 휠. 그래가지고 완벽하게 피진 못했는데 이제 최대한 핀다고는 폈어요. 근데 이제 일단 뭐 주행을 해보니까 뭐 문제는 없더라고요.
전혀 뭐, 예, 뭐 떨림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 바람 새는 것도 없고,
네, 문제는 아무 문제 떨림이나 그런 게 아무 문제 없이. 예.
무게는 어느 정도 돼요? 되게 가벼워 보이는.
엄청 가벼워.
무게는 가벼운 편인데 뭐 그렇게 경량은 아니고, 예.
그래도 많이 가벼워.
예.
일단은 얘보다는 훨씬 가벼워.
예, 예. 그 순정보다는 가볍죠.
순정보다.
예.
그럼 성공하는 거죠. 인치수도 커진 거잖아요.
그치.
그쵸. 쟤는 16이고 얘는 17인치니까.
네, 그렇죠.
예.
근데 생각보다 36에 너무 잘 어울려서,
예.
네,
디자인이 되게 올드한 디자인인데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장착해 볼까요? 장착해보고 오늘 시운전까지 우리 수영이 한번 해주시죠.
그지? 장착을 하고 내려서 차를 어떻게 해봐야죠.
네.
They keep asking how I sound, nigga. I said Winnie's in your town, nigga.
Ayy, sitting like a boss, bring the workers out.
Work is out.
Press on the exhaust, whip the skirt now. No, we not the same, what you talking about? Got me all up in your mentions, must have heard around. That sound, yeah, that sound good, tell 'em break it down. ISO Wendy's in your town, don't forget the dollar sign. How that sound, yeah, that
한 대략 몇 년 정도 된 거예요?
이거 한 30년 되지 않았어요?
90년대 휠. 80년대 말 90년대 휠.
90년대요?
얘는 없어요. 거의 30년이 30년이 된 휠이지.
30년이 된. 이 센터는 오리지널 30년 된 그대로잖아요.
예. 예, 그쵸.
그거에 대해서 감성은
강성은 그거 오래됐다고 그 센터 강성이 떨어지진 않아요.
네.
오히려 이런 애들은 힘을 묵직하게 받잖아요.
네.
RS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네네네.
근데 오히려 이런 뭐 저런 5발짜리 저렇게 스포크가 얇은 거, 그런 애들이 강성이
네.
위험하지.
떨어지고 잘 깨지고, 이런 애들은 오밀조밀하게 버텨주고 있는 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아우터나 이너가 깨지면 깨졌지 이 센터가 깨질 일은 거의 없어요.
네네네.
자, 이제 차를 내려서 한번 차를 내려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차고가 얼마나 떨어지는지.
와, 대망의 순간. 요단강1호 재탄생의 순간입니다. 왔다. 차고가 좋네. 괜찮네요.
딱 뭐 실용성 차고.
아니, 진짜 우리가 흔히 보던 그런 36의 느낌이 전혀 아니네.
진짜 좀 뉴타입이지 얘는.
완전.
그러니까 얘랑 좀 쌍벽을 이뤘던 휠이 오즈 푸트라.
네네네.
상진의 가게 리버사이드에 있는 빨간색 e36에 꼽은 그것도 본형이 만들어준 휠이지.
뭐야? 엄마. 나 믹스커피 먹으려고.
이제 어떻게 보면 쌍벽을 이루던 휠이지. 5 스포크 중에서는.
근데 이거는 처음 봐요. 한국에서.
없지, 휠이 없지. 진짜 귀한
나 옆으로인데?
또 3피스다.
어?
방해 없는 거죠?
네. 그냥 꼽아집니다. 아, 기름이 같네 나. 큰일 났다.
어?
기름이 쏟아져서 큰일 났어. 전화를 안 받나?
이따가 옆으로 하면 가세요. 네, 가세요.
보내, 보내.
패스, 패스.
오케이, 됐어요.
This is legendary.
자, 주행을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뭐 일단은 뭐 간섭이나 승차감이나 여러 가지로 그냥 일상생활에 무리 없이 타게끔 타협을 봐서 세팅을 했어요. 차고라든지 감쇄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너무 너무 낮춰놓으면 못 다니니까, 그죠?
그죠, 그죠, 예.
불편한 것도 많고, 별로 뭐 쇼크 자체도 일단 스트로크가 긴 짧은 쇼크가 아니어서 차고도 뭐 이게 좀 최고 내릴 수 있는 대로 내린 거고, 다만 이제 승차감만 좀 튀지 않게끔, 예, 좀 부드러운 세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죠.
뭐 아주 만족해요. 핏도 좋고, 차고도 적당하고 별 문제는 없어요.
만들어주신 본슬러 형님은 보니까 어떠세요?
저도 만족해요. 왜냐면은 이제 저도 이거는 처음 만들어 보는 휠이거든요. 그래서 만들고 싶긴 했는데 어디 제가 이 휠을 가지고 있은 지 되게 오래됐어요. 그래서 어디다 낄까 어디다 낄까 계속 가지고만 있다가 만들었는데 뭐 제가 생각했던 대로 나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진짜 괜찮아요.
네,
진짜 이뻐요.
이게 약간 new 타입이라서 약간 여태까지 못 봤던 그림이라서 신선하고 좋네요.
아, 그지. 실제로 구글에서 E36 modena 휠 해서 검색을 하면 별로 안 나와요. 진짜 별로 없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정도 offset도 거의 보기 힘들고.
맞아요. 네.
그냥 아주 아주 만족해요. 그냥
일단 이 휠캡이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아, 포인트로 그냥 딱 이쁜 것 같아요.
예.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이로써 이제 슬슬 요단강도 끝이 보이네요.
네.
아, 지금 뭐 매핑한다고 이리저리 뭐 장비를 좀 많이 걸어놨는데 매핑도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고, 뭐 부가적인 튜닝도 거의 다 이제 재료는 준비가 돼 있어서 자재들은.
아니, 지금 이 색도 우리가 사실 그때 잠깐 봤지만 지금 세차를 안 해서 그렇긴 한데 색깔도 정말 잘 나와가지고
그래서 직접 만든 색깔이라는 거에 대한 좀, 그죠? 조색을 새로 한 색이다.
네, 락스테디 퍼플이라고 이름을 줬죠.
그거에 대한, 그죠? 예. 아주
초콜릿 같아요, 초콜릿.
오묘한 빛의 양에 따라서 색깔이 바뀌는. 앞으로 좀 몇 가지 정리할 것도 뭐 틴팅도 좀 해야 되고, 차고는 더 이상은 못 건들 것 같고, 뭐 스페이서로 약간 조금 더 핏감을 주는 작업은 할 것 같고요. 뭐 부가적인 튜닝 같은 거 좀 마무리되면 한 다다음 달 정도면 얘는 다 완성이 되지 않을까.
네네.
아, 그것도 그 추후에 다시 한번 리뷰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 본슬러 형님도 어떻게 계획이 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저는 뭐 항상 똑같이 뭐 휠 복원하고 뭐 그렇죠 뭐. <laughs> 할 말이.
저희 레전더리랑도 계속 함께 해주실 거죠?
예. 아이, 그럼요.
자, 앞으로 좀 멋있는 일 만드시면 연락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양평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